아예 본주 형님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무슨 동상같이 서있는데 기가 막히네요. 거대한 무덤 가디언 딱 변신하고 있으니까 깐지가 그냥 엄청나게 나네. 전변은 없으신데 이거 평상시에 사용하시는 변신인가봐요 형님. <laughs> 굉장히 웅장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서있는 김에 그냥 요 자리에서 진행을 할 건데, 우리 형님이 오늘 나온 패키지를 몽창 다 사셨어요. 보면은 요거죠. 이실로테 보급 패키지를 제가 가성비가 싸부대기라고 웬만하면 사지 말라고 했는데, 예, 그거를 또 이렇게 기가 막히게 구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단 따기 전에 본주님이 보물상자, 아이고 3층 9층 마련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가더도 러쉬를 하고 민첩 룬도 러쉬를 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에 것들이 재물이고 이제 패키지가 메인이다 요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차근차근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요걸 먼저 깔게요. 3층 상자부터. 자, 오픈합니다. 가자. 그래도 축제리면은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메인이죠. 9층 보물상자. 여기에서 뭐 빨간색도 나오고 보라색도 나오고 뭐 그러는데, 바로 가볼게요. 자, 3, 2, 1. 아, 이게 겹쳤네요. 축제리 하나 더 나오면서 싸비득을 받고, 그럼 비각인을 안 써도 되네. 내가 본주 형님 다이아를 아껴드렸거든요. 자, 방금 전에 이제 보물상자를 제물로 해서 고대 투사의 가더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자, 본주님이 이건 이제 뭐라 하셨냐면은, 만약에 질러가지고 1이 뜨면 컬렉에 받고 2가 뜨면은 한 번 더 질러서 5를 노려달라, 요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본주님의 보기에는 실패가 없었는데 어떻게 될지 볼게요. 자, 3, 2, 1 누를게요.
타인의.
아, 보기에 없는 결과가 나왔네요. 네, 좋지 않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민첩 룬도 이제 재물인데 2까지만 뜨면은 스탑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갈게요. 2가 뜨면 스탑. 근데 1도 안 떠. 기가 막힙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패키지 오픈하기 전에 재물들을 전부 다 받쳐봤고, 요거 8상자 바로 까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작증표고요. 명코 상자가 총 24개, 개돼지팩은 변신 하나, 인형 하나 요딴 식으로 주는 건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퓨엘 상자 만드는 걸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좀 spec up 할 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좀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개수가 적은 퓨엘 상자부터 까고 명포 상자 바로 까겠습니다. 자, 바로 오픈할게요. 10개, 10개, 10개 썩을 거. 자, 이제 명코 갑니다. 재물이 아주 좋았죠? 명예코인 30만 개 정도 각입니다, 지금. 한번 나와야지. 30만 개 터져줘야지. 10만 개 좋았고, 만개, 2만 개 안 좋아한다고 썩을러마. 제발, 제발, 나와! 안 나와.
네, 제가 이제 했던 말이 합쳐가지고 30만 개 넘게 나온다 이제 이런 얘기였고요. 24개 까서 49만 개면 뭐 나쁘진 않네요. 그냥 평타 정도 쳤습니다. 괜찮고 이제 뽑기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가기 전에 본주 형님 거 상태를 보면 중복이 여기 지금 2장 있고요. 그 다음에 인형 같은 경우에는 중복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변신이 2개, 인형이 3개 나와야 되는 상황이네요. 인형부터 까겠습니다. 자, 6장 한번 까봤고요. 시작이 어떨지. 재고랜턴 이런 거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에팀 블루 하나 나와주고요. 시작 좋습니다. 일단은 뭐 확정적으로 파란색 이상은 안 보이는 상황인데, 녹색, 녹색. 야, 제발 하나만 좀 좋은 거 주자. 재고랜턴인가? 아, 까비. 네, 기가 막히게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자, 인형 계속 가볼게요. 자, 위에 줄 털고, 아래 줄 털고. 야, 근데 진짜, 다골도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이제 한 팩에서 희귀 한 장 정도 나오는 거면은 평균 이상은 치는 건데, 녹차 2개, 3개 마무리. 자, 요렇게 니은자로 다 까버리고 다골 다 들어가 있네요. 또 주려나? 다골을 안 주네요. 자, 위에 줄도 갑니다. 5개에서는 뭐가 나올지, 녹차 4개, 마지막 거 녹차. 자, 그 다음에 이제 4개째입니다. 아, 솔직히 영웅 하나는 주겠지. 까는 게 총 16개를 까는데 여기에서 영웅이 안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아무리 우리 본주 형님께서 나의 재물이 되어주시겠다라고 맡겨주셨지만은 이런 식으로 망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매너가 아니죠. 하나는 나오겠지. 근데 기본적으로 돌아가는 게 애가 너무 희망이 없어. <laughs> 맨날 맨날 보는 화면이긴 하지만은 눈이 너무 좋아진다. 색깔들은 녹색만 없으면 다 좋긴 좋네요. 아, 리칸트 하나 추가. 나머지 5개. 와, 진짜 이게 녹색 그만 좀 보였으면 좋겠다. 장래 희망이다 진짜. 또 녹차들 나와주고, 그 다음 또 갑니다. 요것도 녹색 다 들어가 있죠. 이거. 오, 보라번개 뭐야? 보라번개 뭐야? 보라번개 빨간색 기가 막혔다. 봐봐. 개돼지 팩은 마지막까지 모른다고 했죠, 제가. 좀비로드 하나 가져갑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자, 마지막 인형팩. 자, 이제 맥이 뚫렸죠? 이렇게 원래 나올 때 또 더 나오는 겁니다. 보세요. 하나 더 나오죠, 여기. 이거 설마 전설인가? 번개도 안 쳤다. 파란색도 없어. 와, 좀비로드 또 나옵니다. 기가 막히죠? 이렇게 맥이 뚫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 추가.
곰탱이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아, 곰탱이님 감사합니다.
눈시력이 0.1에서 2.02 되는 놀라운 램방송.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력 떨어졌습니다. 좀비로드 2연타 나왔고, 우리 형 지금 좀비로드가 없어서 오히려 싸비득이에요.
별표 아자.
이거 잘하면 합성까지 해가지고 전인도전도 살짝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운만 좋으면은. 자, 이제 변신을 까볼 건데 여기에서도 뭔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은 좋습니다. 아, 지금 몇 명 패키지 사러 갔다고 그러지 마시고요. 오, 봐봐요. 또 나오네. 우리 본주님이 재물이 되겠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고도의 타이밍을 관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보다 앞에 해야 뜬다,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영웅 3개째. 이거 패키지 이게 장난 아닌데요? 그래도 어쨌든 뭐 니값까지 깔끔하게 해가지고 기분 좋네요. 얘도 돌아가는 건 나쁘진 않은데. 오, 아, 녹차 퍼레이드. 그치, 원래 빨간색 하나 주면은 그 다음은 녹차가 맞아. 거의 그래요. 근데 아까 전에 사면타로 나온 거지? <laughs> 대박이다. 파란색, 어우, 기가 막힙니다.
곰팽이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형 싸비득 보고 있어.
방송은 렌님이 클릭은 막내 아들이 하는 건 아니죠.
네, 막내 아들이 지금 클릭하는 거 아니고요. 우리 막내 자고 있습니다, 형님. 야, 나 이거 진짜 전부 다 빨간색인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데스나이트 한 마리 나와주고, 그 다음은 뭐 딱히 없네요. 피통 축하드립니다, 형님. 자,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리켄트 좋구요. 나머지는 녹차였고. 또 나오는 건가? 아, 일단 입질이 안 옵니다, 지금. 영웅을 총 3개나 뽑아놨는데 입질이 안 와요. 야, 이거 색깔 죽여주네요. 막 덩어리들 겁나 들어가 있네요. 이러다가 하나 더 나온다고. 4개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어요, 살다 보면. 아니네요. 녹차 라떼가 나왔고요. 3개 남았습니다. 녹차 2개, 3개, 4개, 5개, 겁나게 녹차. 파란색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합성 땔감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이런 게. 야, 이게 지금 얘네들이 패키지 속도만 열심히 분석을 하고 있어요. 기가 막힌 친구들이고요. 2개 남았어요. 싸그리 오픈. 녹색은 다 있습니다, 지금. 거대미노. 야, 생각보다 그래도 파란색도 좀 어지간히 나왔어요. 됐고. 자, 그 다음 마지막 개돼지팩. 여기에서 좋은 게 나와주면 됩니다. 이제 빨간색이 여기서 하나 더 나오면 돼요. 그냥 보라색 주던가, 시원하게. 어우, 기가 막히죠? 나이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상해요. 우리 형님이 분명히 나한테 재물을 바쳐주겠다라고 했는데, 아니, 무슨, 아니, 개돼지팩 까기만 했는데, 영웅이 무려 4개나 나왔습니다. 아니, 무슨 일이지, 이게? 신기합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형님. 타이밍을 아주 그냥 제대로 노리셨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형님이 뭐라 하셨냐면은, 이제 합성을 좀 해달라고 하셨어요. 자, 고급부터 깔끔하게 몽창 다 돌려보겠습니다. 이거 분명히 클릭 제가 하고 있는 거 맞고요, 형들. 오해하지 마시고. 아, 본주님이 갑자기 카톡으로 뭐라고 하시냐면은, 죄송하다고. <laughs> 아니, 뭐가 죄송해요, 형님. 아니, 잘 나오면 좋은 거지. 왜 갑자기 나한테 사과를 해? <laughs> 어? 합성을 조졌네. 그치. 합성까지 잘 되면 안 되지. 배 아픈데. 그치?
이거 전설도전 되는 각인가요, 형님? 이건 또 안 됐고. 뭐가 이렇게 안 나와, 이거 합성 하여간 확률 더럽게 내렸어. 100% 좋아요. 번개 한번 보고 모두 확인. 좋습니다. 일반 없으니까 됐고, 희귀가 7장이니까 이제 합성 2번까지 되는 상황이고, 자, 마법 인형도 이게 지금 각을 좀 노려야 되거든요. 얘까지 합성한 다음에 중복 여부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상해요. 잘 나오면 사과를 해요. 뭐 나이스 막 이러고 막 되게 좋아해야 되는데 갑자기 죄송하다면서 울어요. 좋아요. 아, 번개 잘 치네. 방송 분위기가 되게 이상해졌다니까 지금 요새. 잘 나오면 대가리 박아야 돼. 왜 그런지 모르겠어. 서로 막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야, 잘 나왔네, 축하드립니다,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가 잘 나오면은 잠이 깼다는 둥, 배가 아프다는 둥, 화장실에서 방송을 봐야겠다는 둥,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죠. 일단 요거는 지금 중복이 하나 나와야 되고, 변신은 잠깐만, 렘마 레드 있고, 케르니스도 있네. 형님 전변도전 가시는 거예요? 둘 다 중복이네요. 지금 나온 게 마침 싹 다 중복이어가지고 전설도전이 어찌됐든 되는 상황이고, 이력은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본주 형님이 가자고 하시네요. 그러면 어차피 이제 인형은 조금 빡세니까 인형 쪽으로 좀 재물을 넣겠습니다. 한 번에 두 개 딱 깔끔하게 넣어가지고. 아, 아니 씨야, 진짜 두 개 넣었을 때 겹치는 거 좀 어떻게 해봐. 아, 나 승질나 죽겠네. 힘 빠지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재물 좋았고요. 자, 이제 변신 재물 두 번 갑니다. 첫 번째 재물 시원하게 넣고요. 렘마 블루 하나 있네요. 안 치고. 자, 마지막 재물 깔끔하게 넣은 다음에 이제 확정하고 전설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완벽합니다. 형님, 이거는 거의 진짜 번개 각이야 이거는. 자, 렘마 레드 확정하고 케레니스 확정한 다음에 시원하게 전변도전 가겠습니다. 형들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갑니다. 다른 재물 필요 없지. 이거면 되지. 그러니까 4번 딱 연타로 실패하고 지금 한 방에 딱 떠서 우리 본주 형한테 멋들어지는 전설 변신 하나 드리고 싶네요. 근데 윤기 형님 말도 맞긴 맞아요. 결국엔 전변 도전에서 녹음은 의미가 없다. 맞지. 그게 떠야지. 근데 일단 개돼지 팩에서 잘 나온 건 맞아요. 그쵸? 16개 까가지고 영웅이 4개 나왔으면은 잘 나온 거니까, 그 정도면. 자, 우리 본주님이 아마 제일 떨릴 것 같은데 저한테 재물 받쳐준다고 했던 우리 형님 과연 전설을 가져갈 수 있을지 눌러보겠습니다. 자, 3, 2, 1 갑니다! 전설이? 두 개 있어! 두 개 있어! 두 개! 아니야, 안 치네요. 3개 있었네요. 아, 씨야, 3개 있으면 진짜 죽어도 안 치더라. 빌어먹을 거야. 아이씨. 자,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사슴벌레 하나 나오면서 좀 sad ending 됐고요. 지금 보면은 요거도 가지고 계시는 건데, 이거 카드 얘네들 어떡합니까? 전부 다 확정인가요? 뭐 아니면은 뭐 교체를 좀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형님? 아, 다 확정? 아, 확인입니다. 베레스 깔끔하게 확정하고요.
좀비로드도 확정하고. 어우, PVP 리덕 축하드려요, 형님. 피통도 가져가고. 좋다. 얘는 중복이니까 마무리 짓고. 네, 아, 형님 이렇게 또 맡겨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너무 감사했고요.
H 스브 아바리님.
네, 깔끔하게 리스해 보겠습니다. 형님, 이거 패키지 오픈, 예, 잘해봤고요. 감사합니다.